리액션 아야! 예. ringfit 모금함 왕 2만원 추가 고맙습니다. 아니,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나 귀엽지?
진짜 이러다가 홍길순 10세까지 ringfit 물려받는 건가요? 홍길순 10세가 이제 드디어 홍길순 3세 때까지 모였던 ringfit를 제 때에서 청산했네요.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내일부터는 홍길순 4세에서 쌓였던 ringfit 모금함을 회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ringfit 전문 서터리브 가문은 뭐야?
아우 아우.
기린과 ringfit가 우리 가문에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가업이란다. 나는 현실에서의 이름을 잊고 홍길순 9세로서 80년을 살았지. 이 의무는 너의 딸 그리고 손녀 모두에게 계속 이어져 나가야 할 것이다. 아니, ringfit 모금함에 넣지 마세요. 이거 현실화시키면 안 돼요. ringfit 링콘이 가보인가요? 아니, 가보는 아니고. 이제 네가 홍길순 11세가 되었으니 가문의 비밀을 알려주겠노라. 나를 따라오거라 하면서 이제 창고로 가는 거지. 우리 홍길순 일대께서는 우리 가문의 부흥을 위하여 남은 링콘 재고를 모두 사들이셨다네. 제가 어떻게 홍길순 11세로 선정되게 된 건가요? 우리 가문에서는 장녀 상속이 아니라 가장 귀여운 딸에게 홍길순이란 이름을 남기기로 했네. 문제는 딸이 태어나지 않을 때였어. 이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분은 거짓으로 점철된 인생을 살아야 했네.
안녕. 길순이의 영상을 봐줘서 고마워요. 벌써 끝까지 다 봤구나. 여기까지만 보고 가면 아쉬우니까 이거 다 보고 가면 어때요?